자연 마흔 두 번째로 들어가는 공부입니다. 딴 때 묻음 없으니 스스로 해탈 실상이요. 딴 물들임 없으니 스스로 해탈 실상이요. 딴 막힘 없으니 스스로 해탈 실상이요. 딴 둘핌 없으니 스스로 해탈 실상이요. 딴 매임 없으니 스스로 해탈 실상이요. 딴 풀림 없으니 스스로 해탈 실상이요. 딴 닫힘 없으니 스스로 해탈 실상이요. 딴 열림 없으니 스스로 해탈 실상입니다. 아십니까? 동쪽에 해 떠오르니 해탈 실상이요. 서쪽에 해지니 해탈 실상입니다. 누리십니까? 맴, 맴, 맴 해탈 실상이요. 꿀, 꿀, 꿀 해탈 실상입니다. 하, 만 강물에 만 달이 가득합니다. 우리들의 본래 자성, 불성, 본성, 즉 성품, 나다, 다 나의 그 바탕자리는 바탕뿐 아니라 나투는 폐쇄에서 쓰고 세우고 응에서 누리는 현상계에 있어서도 사실은 안팎으로 아무 물들임 없고 때묻음이 없고 또 위아래 위 중간 아래도 때묻고 물들이고 막힘이 없고 좌우에 좌우에도 때묻고 물들이고 막힘이 없고 전, 전에도 현재도 후에도 때묻고 막히고 물들임이 없습니다. 즉 각 현재 미래 욕계 세계 무세계에서도 또는 소천세계 중천세계 대천세계 삼천대천세계에서도 또는 이성 저성 지옥 천국 사바 극락 유생 무생 유정 무정 범부성인 중생 부처에서도 한 티끌도 한 묶음만큼도 때묻고 물들이고 막히고 뚫힘 막히고 막힘이 없다. 또한 뚫힘도 없고 또한 매임도 없고 풀림도 없고 닫힘도 없고 열림도 없다. 즉 막히고 뚫히고 매고 풀리고 닫힘 열림이 없는 순수 자체 그 자리이기 때문에 막히고 뚫히고 매임이고 매임 풀림고 닫힘 열림 그대로가 아무것도 없는 딴 것이 없는 그야말로 때묻고 물들임 없는 청정 자체 순정 순결 순진 순정 순애 순진 천진 자체의 무한 호쾌하고 호탕한 그리고 항사 묘용한 대기대용한 바로 인상사 세상사 세계사 우주사 법계사의 본문사의 살림살이인 것입니다. 그래서 동쪽에 해가 떠오르니 바로 해탈실상이요 서쪽에 해 지리 해탈실상. 해는 똑같이 아침이면 동쪽에서 뜨고 서쪽에서 저녁이면 서쪽에 지지만은 똑같은 해는 떠오르는 해나 지는 해는 똑같은 해요. 또 날마다 아침이 되면 동쪽에 뜨고 저녁이 되면 저녁, 서쪽에 지도 항상 동쪽에 뜨는 해나 서쪽에 지는 똑같이 매일 계속 계속 돌고 돌고 돌면서도 항상 무한 광명 감로법의 보주로 온 이성저성 지옥 천국 사바극락 유생무생 유정무정 범부성인 중생부처 그야말로 욕계석계 무색계 그야말로 전생, 현생, 후생, 과거, 현재, 미래, 그야말로 소천세계, 중천세계, 대천세계, 삼천대천세계, 그야말로 우주 밖에서나 우주 안에서나 그 밖에서나 그 안에서나, 즉 세월 안에서나 세월 밖에서나 아무 끄림이 없이 막히고 때묻고 물때임 없이 자유자재로 운명구죽하게 운명무예하게 운명구죽하게 무예자재로 무한한 해탈 극락을 무한한 실상 진열을 항상 스스로 나다로 다 함께 다 나고 정대로 상주상락 상락아정으로 쓰고 펼치고 또 세우고 응하고 누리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맴맴맴이 노래도 해탈실상이요 대지의 꿀꿀꿀 노래소리도 해탈실상이니 하 만 강물에 만달이 가득합니다. 오늘 또한 불조보록의 사백구십칠 쪽에 본불 시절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본녀 선사께서 법좌에 앉아 이르시기를 본래로 나는 생멸 없이 본불이요, 본래로 나는 유무 없이 본불이요, 본래로 나는 색공 없이 본불이요, 본래로 나는 시공 없이 본불이구나 하셨다. 지금 여러분은 어떠하신고? 이 용이 대답하기를 본래로 나는 법계 없이 본불이구나. 총을 하기를 본래로 나는 시종 없이 본불이요, 본래로 나는 선악 없이 본불이요, 본래로 나는 명암 없이 본불이요, 본래로 나는 미유 없이 본불이구나. 하.
우리가 각자 누구나 다 무엇이든 다 본래로 부처다. 본래로 도요, 본래로 법이요, 본래로 성불이요, 본래로 법계요, 본래로 다 나, 다 나의 해탈 극락이요, 또한 실상이요, 삼매요, 열반이요, 중도의 연기요, 그리고 영생 영락일 수밖에 없다고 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본래로 더 이상 더 무엇을 보태고 또 들고 할 것 없이 본래로 온 법계가 이루기 전에, 온 세계 우주가 이루기 전에, 온 세계가 세계가 이루기 전에, 온 세상이 이루어지기 전에, 온 천하가 이루어지기 전에, 온 삼라만상이 이루어지기 전에, 온 두두물물이 이루어지기 전에, 온 천하가 이루어지기 전에, 온 창생이 이루어지기 전에 본래로 나요 본래로 여러분 스스로 나로서 다 함께 나 다요 다 나로 이기 때문에 나는 또는 여러분 스스로 나는 다 함께 나는 모든 것을 일체를, 즉 온 법계 온 우주 온 세계 온 세상 온 삼라만상 온 두두물물 온 천하 온 창생 온 시작과 끝 시종 선왕 명 밝고 우도 명함 운 깨닫고 미함 없는 그 자체의 무한한 지금 현실에 나 다 다 나로 놔두어서 이루고 놔두어서 드러내고 쓰고 펼치고 누리는 것이기 때문에 전에나 이 우주 삼라만상 온 법계 이전에나 온 우주 법계 생긴 지금에나 온 우주 법계가 멸한 그 후에나 항상 나는 여여부동 명미불로서 생멸없이 본불로 영원하여 영생영락이요 유무없이 본불인 나로 영생영락이요 색공 없는 나로 본불로서 영생영락이요 시공 없는 나로 본불로서 영생영락이요. 시종 없는 나로 본불로서 영생영락이요. 선악 없는 나로 본불로서 영생영락이요. 명암 없는 나로 본불로서 영생영락이요. 미없는 나로 본불로서 영생영락이 나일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들의 본래 면모 또는 본래 바탕, 본래 얼굴, 본래 자리, 본래 실체, 본래 실용, 실세, 실군의 실현, 구현, 완성의 자아, 바로 누림에 다 함께 더 없는 상주상락 상락 아생의 본불로서의 영원한 본불 본불로서 바로 여러분 스스로 나인 것임을 명심하든 명심하지 않든 알든 모르든 깨치든 미하든 항상 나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